안녕하세요. 하고 싶은 거 다는 영상 십 대 수연입니다. 제가 오늘은 무언가를 먹을 건데요. 과일입니다. 자, 첫 번째 과일입니다. 자, 두 번째 키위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청당 언니라는 채널에서 그 레드 땡땡 탕후루를 전자레인지로 만들었습니다. 자, 정답은 용과. 아빠가 제 방 가서 먹으래요. 짜잔! 용과 준비. 용과를 먹어볼 거예요. 이거 먹어볼게요. 어, 맛이 왜 이래? 용과 맛이 원래 이런 건가? 여러분, 그냥 키위 맛에 이게 오독오독 씹힌다. 자, 또 먹어볼게요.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좀 약간 달달해요. 근데 이거 달달함이 부족한데? 설탕 가져올게요. 설탕 가져왔습니다. 어, 뭐 머리카락이 들어가 있어? 뭐야? 희한하네. 자, 이제 소금을 뿌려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설탕이 뭉치는 것 좀 이렇게 뽀개버릴게요. 자, 이제 됐습니다. 자, 이제 설탕을 한 숟가락 크게 들어 올려서, 아, 잠깐만, 껍질 닦아야겠다. 아, 노동 타임. 손으로 하면 안 되겠다. 먹도록 할게요. 다 까고 오겠습니다. 용과 껍질 제거 왔습니다. 자, 이제 설탕 뿌려야지. 그 전에 또 뭉, 그 전에 또 뭉쳤을 수도 있으니까. 자, 이제 진짜로 뿌려야겠다.
음. 자, 이거지. 설탕 뿌리는 용과지. 이제 이 설탕을 녹이고 용과에 해서 기다리면 탕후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네. 당연하겠지만 너무 달고요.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먹는 거 꼭 추천합니다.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 강추. 와, 씨, 진짜 맛있다 이거. 의자를 좀 내려야겠다. 내려가는 중. 내려갔다. 자, 이제 계속 먹을게요. 잠깐만. 우리 집 설탕에 제 집, 제 집 설탕 맛이 박스 맛이 나요. 약간 설탕만 한 움큼 확 먹으면, 근데 좀 녹으면 괜찮아져요. 아, 이거 백설탕이라 그런가? 역시 흑설탕을 먹어야 되나? 응, 봐봐. 맛이 또 이상해요. 박스맛 난다니까 이게? 이 설탕이? 다음, 다음에는 흑설탕 가져올게요. 아, 진짜 이거 뭔 맛이야? 근데 용과는 맛있어. 또 박스 맛! 어? 이게 뭔 맛인지 모르겠다니까? 제가 버린 거니까 뭐 먹어야죠. 제가 이미 엎지른 설탕입니다. 설탕 왜 이렇게 많이 뿌렸나 후회돼요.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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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. 어! 뭐야?
어, 그거 생각해갖고 지금 닭살 돋았어요. 보이시나? 근데 이거는 지금 더러운 이야기니까 말 안 할게요. 그 소름. 아, 말하면 여러분들이 구취할까봐. 흑흑흑흑흑. 자, 저는 오 초 후에 이, 이것을 한 번에 왕 크게 물, 물 것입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제로. 어? 여러분 지금 촬영 못할 것 같아요. 배터리가 오 퍼센트야. 어쨌든 빨리 결론 낼게요. 야, 결론은 그냥 먹으면, 그냥 조금 먹으면 맛없는데 한 번에 먹으면 살짝 단맛을 느낄 수 있고 설탕을 뿌리면 맛있다. 그건 흑설탕. 네, 이제 끝입니다. 안녕.